쓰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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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. 나 너무 치코랑 가까운데? 우리 약간 거리를 조금 둘까? 너무 가까워서.
뭐야?
치코 냄새나.
너무 냄새 나는 게 아니라 너무 가까워서. 너무 알았어. 알았어, 됐어? 우리 이러고 얘기할까? 너무 가깝지 않아? 아니, 채팅창이 안 보이잖아.
우리 이마 맞대고 대화할까?
<laughs> 이마까지 맞댄다고요?
뭐야?
방을 안 해봐.
부끄러운데요? 좋다고? <laughs> 이마.
뭐야?
이마.
지금이다 딱밤.
딱밤은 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갑자기 딱밤 때리는 게 어딨어.
뭐야?
건틀렛으로 맞은 복수다.
뭐야? 쓰담쓰담 해줄게.
쓰담쓰담 안 나도 모르게.
응, 배 아파. 배 쓰담쓰담 해줘. 배 아파. 배 아파. 배 쓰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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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. <laughs> 진짜, 진짜 별것도 아닌 건데 좋아하는 이유는 뭐예요? 히히히히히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